취임 초기에 많이 바쁘신 와중에도 먼저 경제계의 목소리를 직접 청취해 주시는 자리를 마련해 주신 것에 대해서 이재명 대통령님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기업인들의 보여주신 관심에 경제계도 상당히 기대가 큽니다. 이번에 이렇게 반갑고 감사한 자리지만은 <clears throat> 현재 국내 여건은 그렇게 녹록하지는 않습니다. 안으로는 내수 부진과 이제 투자 심리가 위축되고 저출생 고령화 등 구조적인 문제들이 나오고 있고, 밖에서는 미중 패권 전쟁과 지정학적 갈등, 글로벌 리스크가 계속 어려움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미국의 상호관세 부과로 상당히 이게 딱 부과를 하면은 부과했다 이렇게 하면 딱 좋을 텐데 그것도 아니고 한다 만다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무엇을 결정할 수 없는 이 불안한 시간이 계속 흘러서 불안정한 이 형태가 돼서 기업인들이 사업을 결정하거나 투자를 하는데 상당히 좀 어려움에 처해져 있는 것도 한편 사실입니다. 대한상공회를 비롯해서 이제 경제단체들도 이런 상황을 좀 더 인식해서 각국을 오가면서 현장을 계속 점검하고 있습니다. 지난 2월에는 대한상의에서는 이곳에 계신 우리 기업들과 함께 트럼프 2기 <clears throat> 행정부 출범 이후에 민간 대미 outreach 사절단을 만들어서 워싱턴 DC를 방문했고요. 그래서 저희가 대표적으로 조선, 에너지, 원자력, AI, 반도체, 모빌리티, 그다음에 마지막에 중간재 등을 6개의 전략산업으로 해서 미국과 같이 시너지를 낼 수 있다라는 협력 방안을 제시를 했고, 또 우리 기업들이 미국 경제에 실질적으로 어떻게 이바지를 했는지에 대한 설명을 했습니다. 저희뿐만, 대한상의뿐만 아니라 무역협회나 다른 경제단체들도 다 이런 활동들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또 지난달에는 일본을 찾아서 이시바 총리와 면담을 했고요. 공통의 과제에 직면한 한국과 일본이 위기 극복을 위해서 함께 협력할 필요성과 양국의 시너지가 날 수 있는 기업 활동에 대해서 일본 정부 차원의 관심과 지원을 부탁을 했습니다. 이것은 아마 대통령께서 강조하신 국익 중심의 실용 외교하고도 맞닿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정부의 정책 기조에 발맞춰서 기업 현장의 목소리를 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